총선이 민주당이 이기든 국민의힘이 이기든 어떻게 되든요. 이건요, 계속 갑니다. 계속 가는데 그래도 걱정하지 마세요. 왜 걱정하지 마시냐 그러냐면 이건 의사 선생님들이 이깁니다. 왜냐? 대한민국 헌법 그리고 법체계가 보장하고 있는 권리상에서 의사 선생님들이 직업 선택의 자유만 선택을 하셔도 어떤 일이 벌어지냐? 대형 병원들이 죄다 올해를 못 넘기고 줄도산을 하거든요. 윤석열 대통령이 그 꼬라지를 보면서도 고집을 부리면 탄핵을 당할 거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고집을 못 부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고집을 부리면 부리는 거지. 본인이 탄핵당하는 거지 우리가 탄핵당하는 게 아니잖아요. 아, 무궁화 강사님 제가 부탁인데요. 얘기를 안 하는 게 상책이라니까요. 언급을 안 하는 게 상책이에요. 얘기해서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laughs> 선동이 오지다고요? 초록별, 에? 저요? 미친놈이라서 그래요. 초록별이요. 맞는 행동의 탄핵이라? 아, 이게 맞는 행동이라고들 생각하는구나. 아, 이렇게 하면은 의료개혁이 되고. 자, 보세요. 필수 의료를 선택한 사람은 이제 대한민국에서 군인과 같이 취급당한다. 소집명령 내리면 소집명령, 동원령 내리면 동원령, 그리고 휴가 못 가면 휴가 못 간다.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아산병원 그 간호사 뇌혈관 질환으로 돌아가셨죠. 그때 아산병원에 그 수술이 가능한 선생님이 2명이었다는 거거든요. 2명인데 한 분이 휴가고 뭐 그러고 그래서 그걸 수술할 수 없어서 서울대병원으로 갔다가 그렇게 됐다. 그 다음에 조치가 뭐였는 줄 아세요? 조치가 뭐였냐면 휴가 금지령이었어요. 의사가 2명이라는 얘기는 순번으로 거의 당직을 하면서 죽어라 일을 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사람이 번아웃이 오잖아요. 그리고 그렇게 죽어라고 일하는 걸 보면 누가 그 일을 하고 싶겠어요? 그럼 최소한 5명이 순번이 돌면서 일을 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왜 근데 2명밖에 안 썼을까? 돈이죠. 수가 문제란 말이에요. 일본은 5배를 돈을 준단 말이에요. 뇌혈관 질환 관련돼서 우리보다. 그럼 일본만큼만 쳐주면 2명이 아니라 5명이 되면, 그러면 돌아가면서 일을 하고 쉴 사람 쉬고 휴가 갈 사람 쉬고 인간적인 근무 여건이 보장되면서 돌아갈 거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해서 2명이서 빡빡하게 돌아가고 있다가 그 한 명이 휴가 가고 뭐 했다고 빵꾸가 나가지고 돌아가셨다고, 그래서 휴가 금지령을 때리면 그러면 그걸 지켜보고 있었던 후배들이 그걸 할까? 대한민국 공무원들이 너무 국가주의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자유민주주의가 여러분 뭐라는 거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조금만 생각을 해봐도 이런 판단 못 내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래요. 이게 다 이렇게 곪아 터질 때까지 이게 공론화가 안 된 데에는 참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건데, 의사 선생님들도 정말 무던히도 참았다. 아니 근데 보세요. 의사분들 불쌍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냉정하게 얘기할까요? 의사분들은 불쌍하지 않아요. 왜? 불쌍하지 않게 되려고 필수 의료를 선택을 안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의사들 분들 중에서 불쌍한 분들은 이게 되게 웃긴 거예요. 우리가 불쌍하다라는 소리를 한다라는 거의 기준에서 보면요. 돈도 잘 못 벌면서 존나 빡세게 사는 의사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동정할 만큼의 그런 생각까지 드는 분들이 어떤 분들이다? 필수 의료예요. 아니, 공부 잘하고 뭐 하는데 내가 보통 사람들의 동정까지 받아야 돼, 의사가 되면서 사명감으로요? 그런 걸 누가 해? 대부분의 의사 선생님들은 불쌍하지 않습니다. 불쌍한 길은 선택을 안 해요. 인간이 원래 그래요. 그런데 사명감을 가지고 선택을 한 사람의 삶의 질과 인생을 파탄을 내는 건 뭐하는 싸가지일까? 개같은 싸가지인 거죠. 나라가 족같은 거예요. 국민성도 족같은 거고요. 그거 뭔 줄 아세요, 여러분? 너무 잘해주잖아요? 그럼 호구 취급하는 거지. 그 의사 선생님들 중에서 사명감 높고 그래서 내가 돈을 적게 벌어도 사람 살리는 이 보람에 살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은 사람을 우리는 개 호구 취급을 해서 그거를 보고 있었던 후배들이 나 저렇게 살지 않을래. 그래서 지금 필수 의료가 이꼬라지 난 거거든요. 그랬는데 지금 같은 방법이 해법이라고요? 무궁화 강사님 감사합니다. 유구상님 감사하고요. 김성원님 감사합니다. 왜 희생하는 사람들을 호구를 만들어 희생하는 사람들한테 고맙다고 그래야 되고 훈장도 줘야 되고 수가도 제대로 쳐줘야지. 근데 있잖아요, 보세요. 간단한 거예요. 인턴 1년 하고 일 때는 모든 과 다 돌죠. 그 다음에 인턴 2년, 인턴이 아니라 그때부터는 레지던트라고 부르나요? 자기 전공 분야 생길 때. 그때 다들 그건 거잖아요. 필수 의료 가면 인생 loser 취급을 하는 거 아니야. 이게 무슨 개 같은 시츄에이션이야. 필수 의료 가면 너 인생 좆됐다 이런 말을. 그런데 문제는 말이죠. 요즘 친구들은 영악해서 그런 선택 안 합니다. 아, 이경원님 감사합니다. 노남은 thank you. 초록별님 감사합니다. 아니, 하나하나 설명해 볼까요? 여러분? 아니, 나 요새 그럼 기본적인 거 설명을 해봅시다. 요새 기본적인 거 듣는 경우가 많은데 여러분 보세요. 의예과 2년이죠. 의대를 우리가 의대 의대 그러지만 의대 들어가서 2년이에요. 기초과정 2년이죠. 그 다음에 본과 4년인가요? 6년 공부해요. 6년 공부하고 딱 끝난 사람 별로 없지. 딱 끝난 사람 별로 없. 중간에 뭐 유급을 먹건 휴학을 하건 체력적으로 딸리건 뭐 꽈락을 먹든 뭐를 이게 한 7년 정도? 6년. 그리고 이제 의사고시 보죠. 국가고시 보서 의사 자격증이 나오죠. 그 다음에 우리가 인턴이라고 하는 과정 1년. 인턴은 자기 전공 분야가 결정되지 않는 사람들. 그 다음에 전공 분야를 결정한 다음에 레지던트를 몇 년 하죠? 3, 4년 하나요? 자, 그럼 지금까지 몇 년이야, 씨발? 그렇죠? 여기까지만 해도 지금 대략 10년이 넘어. 그런데 와, 군대 38개월 갔다 와야 되네? 와, 14년. 그 다음에 전임이 펠로우도 해야 되잖아. 펠로우. 펠로우 안 하면 요새 취직 잘 안 된다며. 펠로우 또 2년까지 16년. 아, 씨발. 막 근데 막 말을 하면서도 난 못해. 뷰티와인님 감사합니다. 그러고 나서 생명하고 먼 거를 선택을, 성적이, 요새는 성적, 와, 나 이게 너무 슬픈 얘기야. 생명하고 멀수록 인생의 이게 말이 앞뒤가 안 맞는 거잖아요. 의사면 실력이 좋고 성적이 좋고 자질이 높을수록 생명과 관련된 일을 하고 돈을 많이 벌어야 되잖아요. 그게 아닌 거지, 대한민국에서. 아.